안녕하세요. 2022학년도 중등 수업연구팀 블링크팀입니다. 저희 팀은 블렌디드 수업을 통한 안전한 삶 구현을 융합주제로 잡고 총 7개의 교과, 체육, 도덕, 한문, 과학, 미술, 기술과정, 특수교과가 함께 하였습니다. 오늘 발표를 받은 저는 특수교과를 담당하고 있고 주제로는 안전한 생활을 잡았습니다. 장애 학생들의 장애 정도 및 특성을 고려하여 체험 중심의 학생 참여형 안전교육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인천 학생 안전체험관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위기 상황별 대처 및 해결 방법을 익힐 수 있도록 지도하였습니다. 장애 학생들에게 반복적이고 연계성 있는 수업과 현장 체험학습으로 직접 방문하여 체험교육을 진행함으로써 일반화에도 도움을 주었습니다. 인천 학생안전체험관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사이버 안전체험관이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활용하면 현장 체험학습을 직접 나가지 않고도 가정 또는 학교에서 안전체험관을 체험해 볼 수 있는데요. 저도 교실에서 학생들과 360도 뷰로 안전체험관의 구조에 대해 미리 둘러보고 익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가상체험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직접 위기 상황별 문제를 해결해 봄으로써 학생들의 수준을 파악해 볼 수 있었습니다.
화면을 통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그런 다음에 재난 상황에 대한 가상체험을 너네들과 같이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활동 1로는 학생 안전체험관을 탐방해보고 어떤 공간들이 있나, 안에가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볼 거고, 활동 2로는 사이버 가상 재난 상황을 체험해 볼 거예요.
얘들아, 아래층에 연기가 가득해서 대피 못할 것 같은데? 그럼 옥상으로 올라가 보는 건 어때? 아마 옥상까지는 너무 멀어서 못 올라갈 거야. 큰일이네. 그럼 우리는 어떻게 대피해야 하지?
어떻게 대피해야 할까?
건강기.
자, 우리 한번 골라볼까요?
건강기.
창문 밖으로 몸을 내밀어 구조 요청을 한다. 2번 한번 읽어볼까?
대피에 적합한 피난기구를 찾아본다.
3번 성분이가 읽어볼까?
일단 계단으로 내려가 본다.
자, 너네들은 몇 번으로 할 것 같아요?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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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둘 다 2번? 자, 그러면 2번으로 한번 한별이가 나와서 펼쳐볼까요?
오, 정답이었어. 다 누르면 다음 미션지로 이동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대피하는데 적합한 피난기구가 어딘가에 있을 거야.
어,
한번 찾아보자.
도망가고 있어.
그래, 우리 빨리 찾아보자.
여기.
어떻게 사용하는 거지? 여기에 지지대가 있는 걸 보니 이걸 이용하면 되는 것 같은데. 그래? 그럼 우리는 무엇을 먼저 하면 될까?
자, 1번.
어,
줄이 감겨있는 릴을 밖으로 던진다.
이렇게.
2번 한별이.
지지대에 고리를 걸고 고리에 속도 조절기를 건다.
3번.
안전띠를 착용한다.
자, 몇 번인 것 같아요?
3번.
3번.
3번? 3번 한번 눌러볼까?
네.
한별이가 앞에 나와서. 오, 오답이래요. 다른 보기를 찾아보래. 한 번 더 클릭해볼까? 그 다음은 몇 번 해야 될 것 같아? 한별이랑 성건이 같이 상의해볼까?
1번.
Oh my god. 자, 정답은 2번이었어요. 그지? 지지대에 고리를 걸고 고리에 속도 조절기를 건다. 너네들이 사용해본 적이 없어서 아마 좀 어려웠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정답 한번
두 번째로는 인천학생안전체험관으로 현장 체험학습을 계획하고 실시하였습니다. 저희 블링크팀도 교사 연수로 여기를 방문하여 한번 연수를 들은 적이 있는데요. 아이들이 직접 체험하고 또 몸으로 행동 요령을 익힐 수 있도록 잘 꾸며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러한 공간을 아이들과 함께 나누면 좋겠다고 생각하였고 저희 아이들과 계획해서 현장 체험학습을 나갔습니다. 저희가 체험한 존은 화재 상황 시 진화하는 방법, 또 화재 상황 시 대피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었고요. 또 선박에서 태풍을 맞닥뜨렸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어떻게 대피해야 하는지도 배웠습니다. 또 지진 대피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도 체험을 통해서 아이들이 즐겁게 배울 수 있었던 기회였습니다. 한번 영상을 보면서 확인해 주세요. 첫 번째로 진행한 화재 진화 체험존에서는 119의 화재 상황을 설명하는 방법과 소화기 사용 방법 등에 대해 체험해 볼 수 있었습니다. 학교에서 안전교육을 받기는 하지만 실제로 119에 전화를 해보거나 소화기를 사용해본 경험이 거의 없기 때문에 학생들이 신기해하고 즐거워했습니다.
근데 영상통화요.
자, 이제 아싸하다. 자, 네, 119입니다. 무슨 일이시죠? 같이 읽을게요. 시작.
지금 큰 화재가
화재가 발생했어요.
그거 위치가 어디시죠?
발생했어요.
자, 우리 어디라고 할까요?
어디로 갈까? 우리 문서야.
우리 주소로 해볼까? 도로명 주소?
군산 갔다 할까요?
어. 저 주소 밑에 나오지?
군산. 자, 그러면 여기 위치는 뭐라고 얘기할 거예요?
이거 할까? 읽는다.
같이 읽어봐요.
여기 같이 읽어야지.
시작.
여기 위치는 국가인천지 건물하고 2호
여기는 2층에 2층 경기도 799
129입니다. 산에 가면 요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 번호를 그대로 불러주면 되거든요.
네, 확인되었습니다.
이것도 같이 읽어보면 소방관이 또 뭐라고 하냐면 시작.
두 번째로 진행한 화재 대피 체험존에서는 실제와 같은 생동감이 있는 효과들이 학생들의 관심을 높여주었습니다. 어둡고 연기가 가득한 화재 현장에서 입과 코를 막고 허리를 숙이고 대피하는 체험이 유익했습니다.
준비됐으면 하나, 둘, 셋! 이렇게 외친 다음에 여러분들은 뭐를 해야 되냐? 대피를 하시는 게 가장 먼저입니다. 방금 전에 배운 소화기 진화, 소화기 상에서 진화하는 거는 아주 작은 불일 때, 불이 번지거나 하지 않은 상황에서 하는 거고, 사실은 여러분들은 대피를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원칙이에요. 알겠죠?
네.
네, 불이 난 걸 확인하는 순간 우리는 안전한 곳으로 뭐 해야 된다? 대피하셔야.
야, 조심해. 머리 예전에도 같이.
너 낮춰! 너 낮춰! 너 낮춰! 너 낮춰! 마지막까지 코인 막아야지! 코인 막아야지! 자, 성공!
세 번째로 진행한 태풍 안전체험존에서는 선박에서 태풍을 만났을 때 행동 요령과 구명조끼 착용법에 대해 체험해 보았습니다.
뭘까요? 네, 맞아요. 선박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선박을 탔을 때 지켜야 될 안전수칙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 안전수칙이 뭔지 선생님이 먼저 이제 몇 가지를 설명을 하고, 자, 이 선박을 타고 가다가 선박 안에서 사고가 일어났어요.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탈출할 수 있는지 선박 탈출 체험.
마지막으로 지진 대피 체험존에서는 학교에서 지진이 발생한 상황으로 꾸려져 있었습니다. 지진 규모별 강도의 차이를 느낄 수 있었고 학생들이 지진 시 행동 요령을 몸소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학생 안전체험관을 다녀온 후에는 개별 학습지를 제작하고 제공하여 지도하였습니다. 학습지에는 안전체험관에서 배운 지식과 행동 요령 등을 떠올려 정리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고, 학생들이 스스로 경험을 떠올리며 학습지를 작성해 봄으로써 배운 내용을 익힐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추후에 완성된 학습지는 포트폴리오에 정리하여 보관하게 하고, 수시로 학생들이 꺼내어 볼 수 있도록 배치하여 학생들이 학교 생활 중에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인천 학생안전체험관에서 개발한 안전스쿨이라는 앱을 통해 재미있게 안전교육을 마무리하였습니다. 메타버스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공간에서 학생들은 시공간의 제약 없이 안전교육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매력적인데요. 학생들은 팀으로 협력하여 실생활과 유사한 안전 실천 과제나 미션을 수행하게 됩니다. 수준별로 팀을 선생님께서 구성할 수도 있고 선생님들이 손쉽게 관리하고 통제할 수 있다는 점도 매우 좋았습니다. 학생들은 미션을 수행하면서 다시 한번 안전 지식을 떠올릴 수 있었고 만족도와 흥미도도 높았습니다. 많은 선생님들께서 학생 안전체험관 프로그램을 유용하게 활용하셔서 수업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